안녕하세요, 브라더카 유현진입니다. 오늘은 이백만 원대 가성비 차량 바로 와이에프 쏘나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LPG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 면에서도 굉장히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외관 상태는 많이 지저분하진 않아요. 그리고 엔진이나 뭐 미션이라든가 그리고 성능도 올 양호를 받은 상태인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차량은 사고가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앞사고는 아니고 뒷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사고까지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차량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와이에프 LPG 디럭스 모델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십 년 공오월식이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는 이십삼만 삼천삼백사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그 다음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소유자는 사 회 변경됐고요. 그 다음 보험은 삼 회에 걸쳐서 사백칠십만 원가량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교환 부위가 어디 있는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문짝 교환 있고요. 트렁크 교환 있고요. 운전석 뒤엔다 교환 있고요. 뒤에 리어 패널 교환 있고요. 그 다음에 리어 사이드 멤버까지 교환이 있습니다. 하우스나 이런 거는 먹은 차는 아닙니다. 하우스 사고는 절대 아니니까 그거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 난 요 정도 사고에 이백만 원대 어 괜찮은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사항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백팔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면서 바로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유리창 깔끔합니다. 돌방 없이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앞에 본넷이랑 범퍼 자체도 어, 이백만 원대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번호판이 굉장히 좋습니다. 육사사사. 라이트 자체를 보시면 라이트 자체는 살짝의 백화 현상은 지금 스물스물 올라올라고 기미가 보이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 휀다 쪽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고 휠은 사제 휠로 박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제 휠이라는 거 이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바퀴 휠 상태 전반적으로 보시면 앞쪽은 그나마 깔끔해요. 근데 제가 뒤쪽을 봤는데 뒤쪽은 좀 잔바리 스크래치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차피 보여드릴 거니까 타이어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 보시면 사이드 리프트에 군데군데 터치가 들어가 있는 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문짝부터 뒤에까지 보여드리면 지금 상태가 뒤에 보시면 여기 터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말고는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휠 보시면 군데군데 이게 검정색도 휠 사제 휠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어, 살짝의 스크래치만 나도 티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정도 요 정도의 스크래치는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뒷타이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 휀다 보시면 여기도 터치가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게 쥐 색깔이다 보니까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나요. 그렇게 막 아 너무 지저분하다 요 정도는 아니니까 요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후방 감지 센서가 있는데 이거는 사제로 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부 보실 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라이트도 깨진 부위 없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보시면 오염감 없이 사용 잘 하셨다는 거를 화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휀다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뒤에 휀다 앞에 이백만 원대 치고는 제가 봤을 때 외관 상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간데 움푹 파인데 깬인데 이런 부위 없이 그냥 외관 상태는 그냥 이백만 원짜리 정도보다 훨씬 한 사백만 원 정도의 외관 상태를 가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그냥 B 플러스급 정도 드리고 싶고, 바퀴 휠에 군데군데 기스가 있다는 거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정확히 이십삼만 삼천삼백오 킬로미터 탔고요. 아까 싸제 후방 감지 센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가 이렇게 싸제로 달아놓으셨고, 내비게이션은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내비게이션에 장착은 돼 있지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 핸즈프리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 쪽 보시면 어, 살짝 여기 스티커 자국이 남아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스티커 자국이 살짝은 남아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 그다음 내비게이션은 또 나쁜 걸 달아놓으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니 거 달아놓으셔가지고 내비게이션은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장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사이드 쪽도 다 비는데 담배빵 하나 없이 그래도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열 시트 보시면 괜찮죠? 이 열 시트도 나쁘지 않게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백만 원대로 가성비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운전 연습이나 하실 분들이나 고속주행을 뛰셔야 된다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백팔십만 원까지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